아버지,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어디 가십니까?
좋은 데 가지, 설악산에.
오늘 추석인데 이래 산에 간다고 해.
어, 추석에 뭐, 내 할 일 해놓고 가는 거니까 뭐, 시간 갈 수 있지 뭐.
머리가 봐봐, 투팍 같네, 투팍. 힙합 가수. 설악산은 동풍이 부는 날에 가야 돼. 동풍이 불면 무슨 일이 생기는지 확인을 합시다.
여기 찍어야지.
오른쪽부터 읽는 거야.
그래, 설악산 아이가.
설, 설악산, 신흥사 이런 글자야. 일주문이라 지금 일주문 지나는 거야? 와, 끝내준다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좋은 천국 같은 설악산에 오니 너무 좋습니다.
어, 그래. 아버지는 진짜 음, 아들 덕택에 이런 천국 같은 데로 오니 <laughs> 웃음이 안 나올 수가 없다. 기분이 좋아서. <laughs>
천국이 따로 없어. 저 비싼 값비싼 호텔 그런데도 좋지만 자연에 살을 잃었다. 사람은 흙으로 태어나서 흙으로 돌아간다. 이거 아이가.
산에서 공룡능선 타서 마등령으로 해갖고 청와대로 해서 기운각 대피소에서 하룻밤 자고 다시 이 계곡으로, 이 계곡으로 이제 천불동 계곡으로 이제 내려온다.
비선대 시작 삼백이십. 해가 들고 있는 설악산. 저기 뭐 액자지 뭐 딴 게 있나?
가방을 내려놓고
왜, 왜 겸손 남은 집?
여기가 이제 고개를 숙여야 된다는 게
Hello my friend Tony. This is humble tree. Do you remember? We pass under under the tree. Make us to be humble. Oh. Like this. Oh, yeah. Hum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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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mble tree. 이거는 그냥 막 액자인데요, 아빠. 이게 그림 아닙니까, 아버지?
가방 내려놓고 쉬라.
아, 진짜 아름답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십오 분, 해발 대략 구백오십 미터. 뒤쪽에는 공룡능선 풍경이 보인다. 마등령 쪽에서 올라와서 공룡능선 쪽을 보고 있는 풍경이 마치 산수화와 같다. 구육삼. 방금 멋진 포인트가 지나고 처음으로 만난 이정표. 아이시스보다 조금 더 맛있는 설악산물.
아, 즐겁게 먹네. 맛있게 먹네. 아,
설악산물 맛 좋다.
맛이 최고야.
어, 신발 다 젖었네. 아, 비선대에서 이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면 뒤에 보이는 이렇게 급수 포인트가, 약수 포인트가 하나 있고, 물이 내려오는 포인트고, 흙과 돌을 따라서 완전 정수가 됐기 때문에 웅진 코웨이보다 맛이 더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올 때 물이, 우리는 지금 이제 한 이 리터 가져왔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 그래서 빈통을 먹었다고 빈통을 쪼개지 말고 여기서 급수를 꽉 채워가지고 공룡능선 남은 육 킬로미터, 희운각 대피소가 물을, 물이 또 공급되니까 그때까지 대비해서 한 이 리터를 다시 채워가야 됩니다. 근데 능선 중간에 또 포인트, 물 나오는 포인트가 한 포인트 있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쯤이고 이제 거의 마등령 삼거리에 다 올라와서 닭가슴살에 쌀밥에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이제 일몰 볼 시간에 마음이 급해서 걸음이 느린 아버지에게 짜증을 많이 냈는데 일몰이고 뭐고 아버지와 편안하게 등산을 해야겠습니다. 혼자 일몰이야. 다음에 또 찍으면 되지 뭐. 짜다 있다.
일몰.
드디어 도착한 킹콩바위. 공룡능선 이제 마등령 봉, 그 다음에 약간 위험한 봉, 이름은 알 수 없어. 그 다음에 큰새봉 지나면 일이칠오 봉 가기 전에 킹콩바위가 있어요. 지금 킹콩바위 기준 희운각 대피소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가 남았고, 현재 아버지와 나는 물이 다 떨어져서 큰일 났습니다. 지금 물이 없어 전혀.
희운각 대피소 가기까지 물이 없다고 나오는데 내가 알기로는 일이칠오봉 지나면은 물을 하나, 물을 좀 뜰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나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런데 참 잘 짓다 누가 짓는지. <laughs>
큰 새봉을 보여드립니다. 여가 머리, 오른쪽 날개, 왼쪽 날개. 큰 새봉은 일이칠오봉 바로 직전에 있습니다. 이제 사람마다 힘든 정도는 다 다르겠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일이칠오봉이 최고 힘든 것 같아. 왜냐하면은 올라가는 고도도 굉장히 높고 일단 공룡능선의 거의 중간쯤이라 어, 체력이 많이 빠져있지. 물도 다 떨어져서 갈증도 엄청나고. 하지만 우린 다 알고 있잖아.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비가 온 뒤에 땅이 더 굳건해진다. 이 봉우리를 지나면 물 나오는 포인트가 있다고. 메마른 땅이, 곡식이 반가운 비를 맞으면 흡수를, 수분을 쫙 흡수해가지고 강력한 풀이 되듯이 일이칠오봉은 이렇게 햇볕 피하는 데가 없습니다. 아버지 힘들어요? 일이칠오봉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아빠 힘내. 아버지 힘들어도 세 봉우리가 더 남았습니다. 일이칠오봉, 노적봉, 신선봉.
기분은 좋긴 좋은데 다리에 힘이 없어.
무릎 테이프를 제가 발라드렸지 않습니까?
그래, 기분은 좋아, 기분은.
다음에 또 올 겁니까?
다음에 또, 다음 때라도 생각을 해봐야지.
큰 새봉이 보이는 포인트입니다. 내가 이제 저기 보이는 봉우리를 거의 다 넘은 거야. 다 넘어온 거야. 큰 새처럼. 여기는 안 와보고서는 감동을 느낄 수가 없어. 동풍이 불어서 구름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왜 그러냐면 바다에 습한 구름이 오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와, 꽉 찼네 벌써. 막 동풍이 불기 시작했다. 추석날에. 사진 작가나 뭐 이래 좀, 좀 아는 사람들 있잖아, 매니아들. 일기예보 보고 동풍이 불고 바람이 약한 날, 그런 날을 맞춰서 오는 거야. 아버지 이제 촛대바위로 가보자고. 우리 또 절로 가야 돼. 운해가 꽉 차 있을까 거기? 아버지 지금 보시는 풍경을 알려주세요.
오, 멋지다.
여기 보고 알려주세요.
멋지다. 진짜 멋지다. 구름 속에, 구름 속에 가는 그런 기분. 완전 신선이다, 이거.
운해가 있어 없어?
음, 멋지다. 꽉 찼어.
뭐야 이거? 뭐야, 불난 거 아니야?
어떤 모습들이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 이제 내가 해줄 수
용화장성을 바라보는 느낌이 어떻습니까? 예술입니다. 일이칠오봉 촛대바위를 지나면 이렇게 오아시스가 나온다 이거다.
오이씨. 거기 갈만해? 아빠도 힘든지 말이 없다. 지금 울산바위 위에 있는 사람들은 기분이 어떨까, 아빠?
구름이 깍 있는 것보다 지금 요래면 습기도 있고, 그다음
어, 더 낫다. 지금 공룡능선에서 밤에 찍고 있는데 공룡능선 중간쯤, 그러니까 지금 대피소에서 한 두 시간 넘 이상 걸리는 곳에 불이 번쩍번쩍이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마 천국이지 뭐, 뭐 있나. 다음날 하산 완료. 비선대를 지나 소공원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버지.
음, 그래. 니도 수고했다. 아버지 모, 모시고 다닌다고 니가, 니도 수고했어.
다음에 또 옵시다, 아버지.
아, 그래.
다음에 올 때는 좀 코스를 짧게 해서 여유 있는 코스로.